할게요. 오늘 선생님이랑 수학 공부할 내용은 글을 읽고 분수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이 문제를 가지고 공부할 건데요. 여러분이 이제까지 분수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오늘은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공책이 필요하니까 수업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 설명하기 전에 공책 준비하세요. 자, 이거 기억나나요? 선생님이 학습꾸러미에 나누어 주었던 동그라미 모양의 색종이였는데요. 어떻게 한 거였죠? 전체 색종이 한 장을 똑같이 두 개로 나누었어요. 그쵸? 그리고 이만큼의 부분은 전체로 두 개를 나눈 것 중에 하나였어요. 우리가 이 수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했어요? 어떤 수로? 그렇죠. 분수로 표현했어요. 자, 분수로 표현했는데 공책에다가 전체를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이만큼이 차지하는 부분을 수로 나타내면 분수로 어떻게 나타낼지 한번 써보세요. 자, 써봤나요? 나타내어 보았나요? 그렇죠. 2분의 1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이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가 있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봅시다. 수연이는 케이크를 똑같이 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을 먹었습니다. 수연이가 먹은 케이크는 전체의 얼마입니까? 이 문제에서 우리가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찾을 수 있어요. 몇 가지? 그래요. 두 가지를 찾아볼 건데요. 첫 번째. 자, 똑같이 두 조각으로 나누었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중에서 한 조각을 먹었다라는 거. 자, 여러분, 이 첫 번째, 두 번째 중요한 거 찾아보았는데 중요한 거 두 가지 혹시 기억에 나는 게 있나요? 생각나는 거 있나요? 똑같이 두 조각으로 나누었다. 그 중에 한 조각이다. 자, 전체의 얼마인가요? 혹시 생각나는 게 있어요? 뭐라고요? 분수라고요? 맞아요. 이걸 표현할 때는 분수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전체를 똑같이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케이크를 두 조각으로 나누었다고 했죠? 그 중에 몇 조각? 한 조각을 먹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2분의 1. 그쵸? 그리고 이 2는 무엇을 나타내는? 맞아요. 분모라고 했어요. 그리고 1은 분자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수연이는 케이크에 2분의 1만큼 먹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수연이는 케이크의 반을 먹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이 반이라는 글자 자리에 어떤 수가 들어가 있었죠? 맞아요. 2분의 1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얘들아, 이 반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 2분의 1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분의 1만큼 먹었다라고도 얘기하고 또 반을 먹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지난번 분수를 이용해서 분수를 보고 국기 만들기 할 때 나왔던 나라의 국기인데 어디 나라였죠? 그렇죠. 나이지리아 국기였어요. 두 번째 문제 그럼 같이 읽어봅시다. 서윤이는 나이지리아 국기를 만들기 위해 초록색 종이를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서윤이가 사용한 종이는 전체의 얼마입니까? 자, 중요한 거 두 가지 찾아볼 거예요. 수연이가 먹은 케이크 문제 기억해 보세요. 그래서 그거 기억하면서 이 서윤이가 사용한 종이 문제를 구할 때도 두 가지, 어떤 게 중요한지 두 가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표시해 보는 거예요. 자, 동영상 잠깐 멈추고 찾아보았나요? 자, 첫 번째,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여러분이 첫 번째 찾아야 될 건 이거였고요. 두 번째 찾아야 할 것은 두 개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를 사용했다. 이 두 가지 찾았나요? 그렇다면 서윤이가 사용한 종이는 전체의 얼마입니까? 라는 문제의 답을 공책에 적어보세요. 자, 적었나요? 서윤이는 종이에 3분의 2만큼 사용했습니다. 그치요? 자, 그렇다면 이 3분의 2는요, 분모와 분자가 있을 거예요. 어떤 게 분자고 어떤 수가 분모인지 표시해 보세요. 자, 3이 분모, 2가 분자. 표시 선생님처럼 이렇게 찾아보았나요? 아마 지주랑 수연이랑 서윤이 모두 다 찾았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그쵸? 자, 여러분이 만들었던 콜롬비아 국기 기억나나요? 세 번째 문제는 콜롬비아 국기와 관련된 문제예요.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지수는 콜롬비아 국기를 만들기 위해 노란색 종이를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지수가 사용한 종이는 전체의 얼마입니까? 자, 동영상 멈추고 중요한 거, 문제 속에 중요한 거 몇 가지 찾아야 되나요? 그렇죠. 두 가지 찾아보세요. 자, 두 가지 찾았나요? 첫 번째, 똑같이 네 조각으로 나누었다. 중요한 거 첫 번째. 자, 두 번째, 그 중에 두 개를 사용했다. 자, 그렇다면 지수가 사용한 종이는 전체 얼마입니까? 이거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공책에 써보세요. 자, 이거는 지수는 종이의 4분의 2만큼을 사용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럼 4분의 2의 분모와 분자도 찾아서 써보도록 하세요. 자, 어떤 게? 4가 바로 분모이고요. 2가 바로 분자이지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활동해야 될 내용에 대한 설명을 선생님이 다 했어요. 이제 스스로 활동하면 되는데요. 노란 표지 학습지가 있어요. 36쪽에서 37쪽, 그리고 39쪽에서 40쪽까지 한 다음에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